안녕하세요. 매일매일 국내 해외 공시 분석해서 5% 수익을 만들어드리는 김건영입니다. 톤코인 재단에서 획기적인 업데이트가 있어서 차트에 선반영이 조금 되었는데요. 사실 이 재료 소지는 지금이 아니라 1월 말에서 2월 초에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말은 톤코인이 지금 제대로 된 슈팅이 아니라 슈팅 전에 예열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매집을 시작하는 단계라고 볼 수 있죠. 이야기에 앞서 톤코인에 대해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제가 가져온 해외 호재 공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업비트에 나와 있는 톤코인 정보의 개요인데 길고 복잡한 내용 빼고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할 키워드만 제가 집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더리움 블록체인과 동일한 스펙의 side chain입니다. 그리고 더 높은 수준의 확장성, 내려와서 이더리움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플라즈마 체인이나 rollup 등의 다양한 레이어 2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지금 이 정도를 집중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방금 제가 말씀드린 키워드가 2023년도 코인 시장을 뒤엎을 그리고 이끌어갈 키워드들이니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힌트를 살짝 드리자면 지금 이더리움 확장성 문제, 즉 가스비, 속도 가장 큰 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 영지식 증명, 이 영지식 증명이 전 세계적으로 코인 업계에서 가장 화두가 되고 있는 기술인데요. 톤코인의 롤업이 바로 이 영지식 증명입니다. 영지식 증명 방식 안에 ZK rollup, Optimistic rollup 이 두 가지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결국 코인 연구가 어디까지 진행됐는지를 알고 공시를 봐야 이런 종목의 전망이 보인다는 걸 이젠 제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 모르는 사람들보다 우위를 점하고 정보의 우위를 점하고 종목 선정의 우위를 점해서 보다 먼저 진입해서 보다 많은 수익으로 이끌어내실 수 있는 겁니다. 아무튼 정리를 해보자면 톤코인은 이더리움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가장 최신 작업 방식인 영지식 증명에 특화되어 있는 코인이라 원래부터 제가 주목하는 정도의 그런 종목이 아니라 영지식 증명에 관련된 코인은 모두 포트폴리오에 높은 비중으로 넣어두려고 계획을 이전부터 하고 있었는데 톤코인이 영지식 증명이라는 키워드로 지금 기술적으로 많은 개발까지 하고 있는 데다가 이번 획기적인 업데이트에 호재까지 겹쳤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영지식 증명을 관련해서 강조를 하고 제가 관련된 종목은 다 포트폴리오에 추가하려고 하는지는 제 영상 중 위믹스 영상을 한번 보시면은 세세하게 이해가 되실 것 같고요. 해당 영상이 좀 짧고 제가 요약해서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이해가 잘 안 되시거나 추가적인 영지식 증명에 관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영지식 증명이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정보 및 관련 종목 리스트 첨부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호재 내용도 1차원적으로 그냥 표면적인 내용만 보는 게 아니라 업데이트 내용 속에서 진짜 의미를 제가 설명드릴 거고요. 꼭 참고하셔서 톤코인 전망 확인하시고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말한 오늘 톤코인 상승은 예열일 뿐이고 지금 톤코인 관련된 다음 업데이트 일정, 영지식 증명 관련된 일정이 3월 초에 엄청나게 잡혀져 있습니다. 그 전에 1월 말부터 2월 초까지 계속해서 펌핑이 나와주고 예열된 상승을 한 파동 더 올려서 우리들의 시선을 끌 겁니다. 그럼 기관이나 고래들이 시장을 가만히 둘 리가 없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무료 공시 전문 정보방에 제가 관련된 일정 그리고 톤코인 매수 매도 정확한 타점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톤코인에 관심 있으시고 영지식 증명 섹터 코인들로 2023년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1 보내셔서 초대 링크 받아보시고 참여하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톤코인 호재 영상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 공식 업데이트 내용 함께 살펴보시면 지금 이 업데이트 내용이 엄청나게 많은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 또 짚어드리겠습니다. 이거 전체 번역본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정보방에 공유해드릴 예정이니 말씀해주세요. 영어 번역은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해서 보실 수는 있지만 번역기 돌리는 게 아니라 직접 한 문장 한 문장을 번역해야 각 문장 뉘앙스에 따라서 개발진의 의도를 따라가야 어떠한 의도를 갖고 있는지, 그게 어떻게 호재에 반영이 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유추할 수 있는 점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에 보시면 토렌트, 그 정보에 관한 부분이랑요, 톤과 블록체인과의 통합, 그리고 사이트의 통합, NFT의 통합, 이런 메타클라우드 등 아주 흥미로운 소재들이 많습니다. 제가 제목에 말씀드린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바로 톤 네트워크 안에 이용자들이 용량 제한 없이 파일을 주고받을 수 있는 점이고요. 이것도 대박인데 동시에 노드 운용자들이 파일을 관리해줌으로써 금전적 돈을 벌게 해준다는 거죠. 웹3 키워드와도 일맥상통합니다. 금전적 인센티브를 받는 방식으로 운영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용자들이 파일을 보관하고 관리하는데 돈까지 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만약 거기다 영지식 증명 방식이 진행되어서 이더리움 확장성 문제까지 해결을 시켜준다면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톤코인 10,000원 넘어서 20,000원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지금 톤코인 제가 개인적으로 올해 기대되는 코인 리스트 안에 넣어놨는데 2분기 리플은 재판에 대한 내용들이 있죠. 리플 SEC랑 소송 제 예상에 3월쯤에 완전한 윤곽이 잡힐 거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2분기 때 리플 차트 움직임 정말 재밌어질 거고 그때 또 리플 소송 관련 종목들로 수익을 낼 예정입니다. 제가 가족방에 오시는 분들한테 공유해드리는 이 자료들, 이 리스트, 이 자료들도 제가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그냥 간단한 파일들 같은데요. 그냥 간단한 파일 같아도 수십 개의 레포트들, 해외 공시들, 차트, 분석 통해서 제가 수개월간 만들어낸 자료들입니다. 이 리스트도 오늘 딱 15분께만 공유해드릴 예정이니 무료 정보방 참여하셔서 이 자료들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료 정보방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비공식 자료라고 보내주시면은 먼저 비공식 자료라고 작성해서 문자 보내주시는 15분께 해당 파일도 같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모두 감사드립니다. 모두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